저는 국민의병대 학생위원장과 경기도 의병장을 겸하고 있는 천준호 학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정권은 우리 애국 국민의 정당한 요구를 묵살함과 동시에 묵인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일공 총선이 명백한 부정선거임을 명명백백히 알고 있는 국민이 있는데 지금 이 정권과 국민의힘 여당은 이를 무시하고 있습니다. 수천만의 애국 국민과 황교안 전 국무총리님을 비롯한 수많은 전문가들이 이번 사일공 총선이 부정선거임을 밝히고 있지만 그 아무도 알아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애국 국민들이 이 사실을 외치고 있는데 이 사실을 묵인하는 이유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선거철만 되면 우리 태극기 표를 구하면서 당선이 되고 나면 그 의견은 땅바닥에 흙도 못한 의견이 되어버리고 있습니다. 중장년층을 비롯하여 이십 대, 십 대 청, 청소년들이 이번 선거가 부정선거임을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심지어 십 대 청소년들은 펜을 잡기를 거부하고 내 나라를 지키겠다며 태극기를 들고 광화문 광장에 모여서 부정선거 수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권과 국민의힘은 보아라! 십 대 청소년의 피눈물 어린 외침을 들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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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우리의 투쟁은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투쟁이 아닙니다. 오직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내 나라를 위하여 이 투쟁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해 주십시오.
만세!
감사합니다. 제가 십 대 청소년을 대표하여 현 정권과 국민의힘에 강력하게 경고하겠습니다. 저희 대한기독교 학생연합은 만약 이번 시월 달까지 부정선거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이곳 이 집회 현장에 텐트를 치고 연합회장인 제가 인신공양 단식투쟁을 계획하겠습니다.
만약 이 살기 좋은 대한민국에 공산당 세력, 빨갱이 세력, 주사파 세력에게 넘어간다면 이 자유를 우리가 누릴 수 있겠습니까?
안 됩니다.
구호 제창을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면 이 자리에 계신 애국국민 여러분들께서는 뒤에 후창 세 번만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못 보겠다! 갈아보자! 이십이 대 국회 해산하라!
해산하라!
해산하라! 해산하라!
해산하라!
부정선거 수사하라!
수사하라!
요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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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청년, 청소년들이 깨어나서 태극기를 들고 용산에서 외쳐야 합니다. 청년, 청소년들이여 깨어나라!
깨어나라!
깨어나라! 깨어나라!
깨어나라!
이제 처서 절기가 지났습니다. 팔월 한 달 이 무더위에도 수고해주신 우리 황교안 전 국무총리님과 여러 전문가님들에게 진심으로 경애와 존경을 표하며 이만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